갓겜 특 재밌음, 똥겜 특 병신임. 그렇죠. 이 게임이 어쩌고 저 게임이 저쩌고 해봤자 게임은 재미있으면 장땡이거든. 게이머들이 맨날 하는 말 있죠. 배그 존망겜 아님? 옵치 존망겜 아님? 롤토체스 그거 표절의 운빨 존망겜 아님? 그럼에도 대부분의 한국인 게이머들이 배그, 롤, 옵치를 가장 많이 찾습니다. 왜? 아, 재밌으니까. 제가 요 근래 패스 오브 엑자일을 하면서 이 게임에서 갓겜의 냄새를 맡았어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하나하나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씨발! 자, 요즘 패오엑이 굉장히 핫하죠. 진정한 hack and slash 게임이다. 뭐 디아블로의 정신적 계승작이다. 폰이 없어도 할 수 있다.
Do you guys not have phones?
어쨌든 말이 많아요. 한국에서 패오엑이 유명해진 건 카카오에서의 정식 서비스 때문이죠. 그래서 한참 이슈화 됐었잖아. 그때 막 게임 리뷰 유튜버들이 이미 다 우려먹은 사골 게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래픽이 좋다, 컨텐츠가 많다, 이펙트가 화려하다 이런 고리타분한 얘기는 안 할 겁니다. 아니, 다들 아시잖아. 다 아는 얘기 들으려고 이 영상 클릭한 거 아니잖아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가 직접 플레이하면서 이 게임이 갓겜이 맞는지, 또 맞다면 왜 갓겜인지 느낀 점을 그대로 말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온라인 게임들이 왜 망할까요? 게임이 재미있으면 사람들이 몰려들고, 사람들이 몰려들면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고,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면 화폐 가치가 떨어지죠. 특히 인기 게임에는 속칭 작업장이라는 게 생기는데, 작업장에선 다수의 사람들이 골드나 게임 내 화폐를 찍어내기 때문에 화폐 가치의 하락이 더욱 가속화되는 거죠. 대표적인 예를 들어볼까요? 옆 동네 게임 디아블로에서 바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디아블로에선 골드를 벌기 참 쉬운데 골드를 쓸 곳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 인플레이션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결국 템 하나에 몇억, 몇십억까지 나가게 됐고 골드는 화폐로서의 가치를 잃게 됐습니다. 이런 걸 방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게임 내에서 계속해서 화폐를 쓰게 해야죠. 골드 회수라고도 합니다. 예를 들면 경매장과 같은 거래 시스템에 수수료를 붙인다든가, 꼭 필요한 아이템을 엔피씨에게서 골드를 통해 살 수 있다든가, 많은 온라인 게임 안에서 실제로 행하고 있는 시스템이죠. 하지만 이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제 아무리 게임 회사에서 골드 회수를 하고 수수료를 때려봤자 골드를 찍어내는 속도를 잡지 못한단 말이에요. 즉 수요와 공급의 균형이 맞지 않는 거죠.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겠습니까? 해답은 간단합니다. 수요와 공급의 균형을 맞춰주면 돼요. 근데 이게 말이 쉽지 그 방법이 어렵습니다. 아니, 어려웠죠, 정확히는. 패오엑은 이 문제를 간단하게 해결합니다. 게임 내 화폐의 고유 사용 목적을 만들어 놓은 거죠. 쉽게 풀어서 말하자면 화폐를 소비 아이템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렇게 하면 소위 골드 회수, 즉 화폐 회수를 따로 하지 않아도 유저들은 알아서들 게임 내에서 사용되는 화폐를 계속해서 소비하기 때문에 수요와 공급이 제대로 이루어지는 것이죠. 이런 경우의 게임의 대표적인 예가 하나 있습니다. 팀포트리스 투, 소위 팀포투에도 화폐가 소비 아이템이었습니다. 폐기금속, 재활용 금속, 정제된 금속과 같은 무기나 모자를 만들기 위해 사용되는 소비 아이템들이 게임 내 화폐로 사용된 거죠. 유저들은 이러한 금속들을 화폐로 사용해서 치장 아이템인 모자를 사기도 하고 모자 자체를 화폐로 사용하기도 했죠. 하지만 팀포트리스도 인플레이션의 한계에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 이유는 이 게임이 갓게임인 다음 이유에 있습니다. 페오엑이 갓게임인 이유 그 두 번째, No more pay to win. 이게 뭔 말이에요? 현질 no no, 즉 현질로 자신의 스펙을 업그레이드할 수 없게 돼 있습니다. 팀포의 화폐 존재 의미가 무엇입니까? 다른 무기들을 사고 치장 아이템인 모자를 사기 위함이죠. 하지만 팀포에는 상자깡, 다른 말로 현질이 가능했습니다. 상자를 까서 무기를 얻고 모자도 얻으며 심지어 그 상자를 열기 위한 열쇠가 화폐의 종류 중 하나가 돼버리고 말았고, 이를 통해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기 시작했죠. 하지만 페오엑의 경우는 좀 다릅니다. 물론 그라인딩 기어 게임즈도 돈을 벌어야겠죠. 패키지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인게임 결제로 먹고 살아야 되는데, 페오엑은 현질로 인해 얻을 수 있는 것은 오직 치장 아이템과 보관함과 같은 편의 시스템밖에 없습니다. 즉 현질의 의도와 화폐의 존재 이유와는 전혀 상관관계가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현질로 인한 인플레이션이 일어나지 않았고 지금까지 경제 시스템이 붕괴되지 않고 잘 구축되어 있는 것이죠. 페오엑이 갓게임인 이유 그 세 번째, 가능성이 무한대 수준인 빌드입니다. 뭐 재미 어쩌고 링크가 저쩌고 자질구레한 얘기는 넣어두고 핵심만 집어서 얘기하겠습니다. 액티브나 패시브 스킬을 쓸 수 있게 해주는 스킬gem, 똥삼의 룬, 혐스트아크의 tripod 시스템과 비슷하게 스킬에 추가적인 효과를 부여해주는 보조gem, 스킬gem과 보조gem의 종류가 진짜 존나게 많아요. 아 진짜 존나게 많아요. 비슷한 느낌인 혐스트아크와 똥삼을 비교해봅시다. 로스트아크엔 네 개의 직업, 각각 네 개의 전직, 각 전직마다 평균 열아홉 개의 스킬을 가지고 있으며 궁극기를 제외한 스킬들의 tripod는 여덟 개 중 세 개를 선택하는 것이죠. 짱구를 굴려보면 대충 만 가지의 skill set 경우의 수가 나옵니다. 어? 생각보다 많네? 패작게임이잖아. 아니요, 다른 게임들을 한번 봅시다. 디아블로 쓰리에는 일곱 개의 직업, 직업마다 대략 스물세 개의 스킬, 각 스킬마다 다섯 개의 룬, 열아홉 개의 패시브 스킬, 총 여섯 개의 스킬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대충 짱구를 굴려보면 대충 삼십오만여 가지의 skill set 경우의 수가 나와요. 개 많은 것 같죠? 어, 패스 오브 엑자일도 대충 계산을 해보려고 했는데 따져야 되는 게 너무 많아요. 보조gem 개수만 백십구 개랍니다. 패시브 찍는 것도 있고 해서 솔직히 구글링으로 찾아봤어요. 찾아보니까 수천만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다네요. 이렇듯 패스 오브 엑자일에는 정말 셀 수도 없을 정도로 많은 경우의 수가 존재하며 실제로 극히 일부겠지만 정말 많은 빌드를 사용합니다. 여러분이 다른 게임에서 썼던 스킬들 비슷하게라도 웬만하면 다 존재합니다. 존재해요. 수많은 스킬gem들과 그에 상응하는 수많은 보조gem들, 별 지식 없이 게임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하나하나 알아가는 재미가 정말 쏠쏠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페오에게는 단점이란 게 존재할까? 아, 당연하죠. 존재합니다. 적어도 제 생각엔 딱 두 가지의 단점이 있다고 봐요. 일단 그 첫 번째, 진입장벽이 생각보다 너무 높습니다. 이건 장점과 맞물리는 점이 있는데 수천만 가지의 세팅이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인게임에는 가이드라인 같은 게 없어. 일일이 인벤, 유튜브와 같은 타 사이트에서 정보를 얻어서 캐릭터를 키워나가야 합니다. 아 물론 자기 마음대로 해도 상관은 없어요. 상관은 없어요.
없어요.
다만 남들 후반 컨텐츠 하며 진짜 재미를 보기 시작할 때 정작 본인은 한두 방에 캐릭터가 터져나가서 즐기지 못할 뿐이죠. 저도 나름 네 살 때부터 게임을 해왔고 나름 웬만한 게임들을 잘 하진 못해도 평균 수준의 실력과 센스는 있다고 생각했어요. 비슷한 게임인 디아블로 쓰리만 해도 삼, 사 년 정도 플레이했고 제 나름 독보적인 세팅도 만들어서 매 시즌마다 새롭게 이렇게 하면 어떨까 저렇게 하면 어떨까 하면서 연구를 하는 재미가 쏠쏠했는데 여기선 그게 잘 안 통하더라고. 이게 캐릭터를 만들고 게임을 시작해서 좀비들 뚝배기를 부수며 스토리를 진행하면 레벨이 오르면서 저에겐 매우 친숙한 버튼이 하단에 생겨납니다. 웅이? 이걸 누르면 스킬창이 뜨거나 디아블로의 패시브 창 정도가 뜨겠거니 싶었죠. 엥?
지랄.
아니 씨발 이게 뭐야. 스킬을 찍으려고 들어왔는데 십 분 졸다 깬 전공수업의 칠판처럼 이게 뭔 개소린지 모르겠어. 이게 게임 시작하고 오 분 만에 맞닥뜨리는 첫 난관입니다. 자, 그래도 어찌저찌 잘 키워서 이제 슬슬 주력 기술을 하나 정해야 될 것 같아. 왜 보통 hack and slash 게임들은 주력 스킬 하나랑 나머지가 거의 다 그 주력 스킬의 딜을 극대화시키는 보조 스킬이잖아요. 느낌 알잖아 다들. 그래서 나름 디아 짬 좀 찼다고 생각해서 나만의 빌드를 만들어봤어. 근데 몹들이 잘 안 죽어. 근데 스토리를 진행할수록 몹들은 점점 더 단단해져. 근데 내 몸은 단단해지긴커녕 점점 더 잘 터져. 그렇게 제 첫 캐릭터는 레벨 사십쯤에 관속으로 묻고 자만하며 이 게임의 깊이를 몰라본 우매했던 제 자신을 다시금 되돌아보고 유튜브에서 스타터 빌드를 찾아서 공략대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진행이 아주 잘 돼. 또 이렇듯 초보자들에게 있어서 유튜브, 인벤과 같은 정보 공유 사이트를 참고하는 건 선택이 아닌 거의 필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의 단점 그 두 번째, 호불호가 극심하게 갈립니다. 게임마다 호불호가 갈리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아 맞죠? 맞아요. 호불호가 안 갈리고 호만 있으면 그건 게임이 아니지. 마스터피스지 마스터피스. 물론 불호만 있어도 그건 게임이 아니지.
Do, do you guys not have phones?
근데 제 주변에는 이 호불호가 정말 극심하게 갈렸어요. 저는 기본적으로 소위 폐지 줍기 게임을 좀 좋아해요. 어느 정도 운빨이 따라주면서 본인이 캐릭터에 시간을 투자한 만큼 캐릭터가 강해지잖아. Give and take의 표본 아닙니까? 와우, 디아 이런 거 다 즐겨했단 말이에요. 어 그러고 보니까 둘 다 블리자드 게임이네. 역시 블리자드는 최고의 게임사.
Do, do you guys
근데 또 이런 폐지줍기 게임을 극혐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약간 수면제 느낌이 있어서 조금만 플레이해도 졸리거나 아예 흥미조차 못 느끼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게임사에서 어떻게 할 수 있는 단점은 아니라고 봐요. 아니, 게임 장르가 싫다는데 뭘 어떡합니까? 뭐 장르를 갈아엎을 수도 없고, 단지 한국에서 대중적인 장르인 에프피에스나 모바 장르에 비해 호불호가 더 극심하게 갈린다는 것일 뿐입니다. hack and slash, 폐지줍기, 디아블로를 좋아하신다면 정말 최고의 인생 게임이 될 수 있는 패스 오브 엑자일, 지금 당장 깔아보세요. 아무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모두 안녕!